여름방학인 요즘 전국 주요 사찰에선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이 한창인데요. 비구니 수행도량인 청도 운문사와 김천 청암사를 비롯한 대구 경북권 주요 사찰들도 일제히 여름 캠프를 열어 새싹 포교에 힘을 보탰습니다. 대구 비비에스 정시훈 기자가 전합니다.
폭염이 기승을 부린 지난 주말 여름불교학교의 맏형인 육 학년 정지호 군이 선서에 나섰습니다.
작은 생명이라도 소중히 여겨 함부로 죽이지 않겠습니다. 하나, 위험한 장난을 하지 않고 위험한 곳에서 놀지 않겠습니다.
주지스님은 사랑스러운 미소로 어린 손님들을 반겼습니다.
지루한 장마도 끝나고 뜨거운 햇살이 내리쬐는 바야흐로 여름이 왔습니다. 신나고 재밌게 잘 보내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신나는 게임과 시원한 물놀이, 여름밤의 붓다 파티로 호구산이 아이들의 소리로 넘쳐났습니다. 비슷한 시각 비구니 청정도량 김천 청암사에서도 어린이 여름 캠프가 열렸습니다. 청암사만의 특별 프로그램인 태극권을 비롯해 나에게 쓰는 편지 등으로 아름다운 산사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여름 템플스테이에서도 어, 뭐 절에서 배워가는 것도 있겠지만 친구들이랑 같이 아이들이 일단 이 자연에서 어, 즐겁게 재밌게 놀면서 그 순수함을 조금 발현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착, 저희들이 착하고 슬기로운 어린이가 되고자 저희가 낳아 길러주신 부모님께 효도하여 나보다 약한 친구들과 이웃들, 이웃을 도와주는 바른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법보종찰 해인사는 나를 찾아가는 여정, 참된 나를 찾아서를 주제로 여름 수련회를 열었습니다. 다음 달까지 참가자들은 팔만 대장경 관람, 성철스님 사리탑 명상, 홍류동 계곡 물놀이, 가야산 중봉 마애불 참배 등의 체험을 하게 됩니다. 도심 포교도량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는 먼저 어린이 불자로 구성된 새싹법회 여름 캠프 폼 미쳤다를 대구 큰절에서 진행했습니다.
새싹법회 여름 캠프를 통해서 아이들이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게 아니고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방법을 배워갈 수 있도록, 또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절에 나와서 마음껏 뛰어놀아서 스트레스를 많이 풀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주말에는 중학생과 고등학생이 참여하는 줄기법회 여름 캠프가 대구 달성군 스파밸리와 대구 큰절에서 일박 이일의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자연 속에서 또래와 함께하는 템플스테이는 어른 못지않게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청소년들에게 쉼터가 되고 있습니다. BBS NEWS 정시훈입니다.